쇼핑몰을 운영하다 보면 제품 사진 퀄리티, 빠른 출고, 사업자 주소 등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 모든 걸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곳, 바로 대전 위스퀘어입니다. 문의 사십이 오백이십팔 칠팔팔팔 쇼핑몰 특화 스튜디오. 위스퀘어 스튜디오는 층고 구 미터의 자연 채광 스튜디오로 상품 촬영 시 그림자나 색 왜곡이 적어 피부톤, 의류 잡화 등 어떤 제품도 실제 색 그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감성적인 룩북, 상세 컷, 제품 사진까지 모두 촬영 가능한 구조로 온라인 쇼핑몰 전용 촬영 공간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입주문의 사십이 오백이십팔 칠팔팔팔 전국 최저가 택배비 이용 가능. 촬영만 하고 끝이 아닙니다. 위스퀘어는 자체 쓰리피엘 물류 시스템을 통해 전국 최저가 택배비로 바로 출고까지 가능합니다. 쇼핑몰 운영자분들은 상품 포장부터 발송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운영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사업자 등록 가능한 주소지 제공. 스튜디오와 사무실 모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정식 주소지로 사용 가능합니다. 대전 내 합리적인 비용으로 사업자 등록, 촬영, 포장, 출고까지 가능한 풀패키지를 누려보세요. 무보증 풀옵션 사무실까지. 위스퀘어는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무보증, 무관리비 풀옵션 사무실을 제공합니다. 회의실, 공용 주방, 넓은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어 쇼핑몰 대표님들의 업무 효율성을 완벽히 지원합니다. 위스퀘어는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쇼핑몰 운영하면서 촬영 공간과 사무실을 함께 찾는 분, 사업자 등록 주소가 필요한 예비 창업자, 포장 및 택배 출고 대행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하고 싶은 분, 대전 지역에서 안정적인 물류 기반을 찾는 분, 입주문의 사십이 오백이십팔 칠팔팔팔.